네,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여성 수행비서를 성폭행했다는 폭로가 나온 가운데 안 지사는 SNS를 통해서 사과하고 도지사직을 사퇴했습니다.
충남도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태영 기자. 먼저 구체적인 폭로 내용은 뭐였나요?
네, 이 안희정 충남도지사 수행비서인 김지은 씨가 이 안 지사로부터 성폭행을 4번 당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김 씨는 올해 이제 지난해 6월부터 안 지사 수행비서로 일하다가 올해 초 이제 공보비서로 보직이 바뀌었습니다. 수행비서는 도지사의 24시간을 담당하는 사실상 손과 발의 역할을 하는데요. 이 충남도지사 수행비서로 여성이 꼽힌 건 김 씨가 처음이었습니다. 김 씨는 안 지사의 수행비서 시절인 지난해 6월부터 8개월 동안 성폭행을 4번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로 이제 안희정 지사가 해외 출장을 나갈 때 그런 끔찍한 일을 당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김 씨는 미투 운동이 한창일 때인 지난달 25일에도 안 지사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얘기했습니다. 또 김 씨는 자신 외에도 피해자가 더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안 지사 오늘 새벽 SNS를 통해서 사과했는데 도청에는 나오지 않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안 지사는 어제 오후부터 사실상 외부와의 접촉을 끊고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오늘 당연히 도청에도 출근하지 않았고요. 관사에도 어제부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안 지사는 이러다가 오늘 오전 1시쯤 자신의 SNS에 정확히 글자 186개 자신의 심정을 담았습니다. 김 씨에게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어리석은 행동에 용서를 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합의된 성관계였다는 비서실의 입장은 잘못된 것이며 모두 내 잘못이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안 지사는 도지사직도 내려놓고 또 정치 활동은 중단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충남도청은 좀 이 충격적인 소식에 사실 다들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경찰이 안 지사에 대해서 수사에 착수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경찰은 공보비서 성폭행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안 지사에 대해 수사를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수사는 충남지방경찰청이 맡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안 지사는, 그리고 참 안 지사의 성폭행을 폭로한 김 씨도 오늘 이 안 지사에 대한 고소장을 검찰에 낼 예정입니다. 안 지사는 오늘 오전에 사임 통지서를 이 충남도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사임 이유에 대해서는 개인 사유라고 적었고, 또 이 충남도지사의 빨간 도장이 찍혔습니다. 이 사임 통지서는 오늘 오후 도의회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입니다. 또 정무부지사 등 이 정무비서진 10명도 일괄 같이 사퇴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도청에서 채널A 뉴스 김태형입니다.
네, 안희정 충남지사가 비서를 성폭행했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여의도 정치권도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민주당은 안 지사를 출당, 제명시키기로 했고 야당은 맹 비난하고 있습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민지 기자.
네, 국회입니다.
네, 여야를 막론하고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자유한국당이 공세를 퍼붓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역대 최악의 추잡한 성폭력당이다, 이렇게 맹비난했습니다. 장제원 한국당 대변인은 민주당의 가장 중요한 지도자로 손꼽히는 안 지사가 가장 이중적이며 추악한 모습을 드러내며 침몰했다, 이렇게 비판 수위를 높였는데요. 한국당은 안희정 한 명의 꼬리를 잘라서 해결된 문제가 아니고 충남도지사 후보도 민주당은 공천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까지 주장했습니다. 바른미래당 지상욱 의원은 안 지사를 향해서 검찰에 스스로 출두해서 수사를 받으라고 촉구했고, 같은 당 하태경 의원은 특검까지 주장했습니다.
자, 민주당은 오늘 오전 회의도 취소했다면서요.
네, 당초 9시로 예정됐던 원내대책회의를 취소했는데요. 우원식 원내대표는 채널A와의 통화에서 깊은 성찰과 자숙의 시간을 갖겠다며 회의 취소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민주당 젠더폭력 대책 TF 위원장인 남인순 의원은 참담함을 넘어 분노를 금치 못한다며 깊은 유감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민주당은 어젯밤 긴급 최고위를 열고 안 지사에 대해 출당 제명 조치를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이에 따라 오늘 오후 6시에 당사에서 윤리심판원을 열어서 이 같은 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여성 수행비서를 성폭행했다는 폭로가 나온 가운데 안 지사는 SNS를 통해서 사과하고 도지사직을 사퇴했습니다.
충남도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태영 기자. 먼저 구체적인 폭로 내용은 뭐였나요?
네, 안희정 충남도지사 수행비서인 김지은 씨가 이 안 지사로부터 성폭행을 4번 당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김 씨는 올해 이제 지난해 6월부터 안 지사 수행비서로 일하다가 올해 초 이제 공보비서로 보직이 바뀌었습니다. 수행비서는 도지사의 24시간을 담당하는 사실상 손과 발의 역할을 하는데요. 더 사실상 외부와의 접촉을 끊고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오늘 당연히 도청에도 출근하지 않았고요. 관사에도 어제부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안 지사는 이러다가 오늘 오전 1시쯤 자신의 SNS에 정확히 글자 186개 자신의 심정을 담았습니다. 김 씨에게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어리석은 행동에 용서를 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합의된 성관계였다는 비서실의 입장은 잘못된 것이며 모두 내 잘못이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안 지사는 도지사직도 내려놓고 또 정치 활동은 중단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충남도청은 좀 이 충격적인 소식에 사실 이 충남도지사 수행비서로 여성이 꼽힌 건 김 씨가 처음이었습니다. 김 씨는 안 지사의 수행비서 시절인 지난해 6월부터 8개월 동안 성폭행을 4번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로 이제 안희정 지사가 해외 출장을 나갈 때 그런 끔찍한 일을 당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김 씨는 미투 운동이 한창일 때인 지난달 25일에도 안 지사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얘기했습니다. 또 김 씨는 자신 외에도 피해자가 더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안 지사 오늘 새벽 SNS를 통해서 사과했는데 도청에는 나오지 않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안 지사는 어제 오후 도의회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입니다. 또 정무부지사 등 이 정무비서진 10명도 일괄 같이 사퇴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도청에서 채널A 뉴스 김태형입니다.
네, 안희정 충남지사가 비서를 성폭행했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여의도 정치권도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민주당은 안 지사를 출당, 제명시키기로 했고 야당은 맹 비난하고 있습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민지 기자.
네, 국회입니다.
네, 여야를 막론하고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자유한국당이 공세를 퍼붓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역대 최악의 추잡한 성폭.
다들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경찰이 안 지사에 대해서 수사에 착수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경찰은 공보비서 성폭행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안 지사에 대해 수사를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수사는 충남지방경찰청이 맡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안 지사는, 그리고 참 안 지사의 성폭행을 폭로한 김 씨도 오늘 이 안 지사에 대한 고소장을 검찰에 낼 예정입니다. 안 지사는 오늘 오전에 사임 통지서를 이 충남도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사임 이유에 대해서는 개인 사유라고 적었고, 또 이 충남도지사의 빨간 도장이 찍혔습니다. 이 사임 통지서는 오늘 오후